격투 팬들과 가장 가깝게 소통하는 내일은 챔피언의 열정캅입니다. 제 옆에 이분은 누구실까요? 많이 궁금하시죠? 이분은 엠엠에이가 국내에 알려지기 전부터 격투기 활동을 하신 엠엠에이 일 세대 파이터이자 대한민국 엠엠에이 파이터 최초로 박사 출신이신 상명대학교 김상진 교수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격투 팬분들에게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상명대학교에서 외래교수로 재직하고 있는 김상진이라고 합니다. 음, 참고로 예전에 이제 격투기 선수들 감독으로도 활동을 했었고 선수 생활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거 이 종합격투기를 학문적으로 좀 만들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사람이라고 보면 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그리고 박사로 활동하시기 전에 파이터 생활을 한 걸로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네. 그죠.
음, 입식 타격 챔피언 출신으로 알고 있는데 어떤, 아까 대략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어, 그러니까 구십 년대 후반에 한국에 뭐 단체가 많았어요.
네.
뭐 대한타이복싱, 뭐 국제킥복싱, 한국프로격투 이런 단체가 있었는데 거기서 챔피언하고 한국프로격투에서 챔피언하고 뭐 사실 아무것도 모를 때인데 그때 솔직히 선수층도 좀 얇고 딱 두 종류였어요.
네. 네.
그 좀 이렇게 좀 무서운 형님들 아니면은 뭐 해병대나 뭐 공수부대 출신들 딱 두 부류만 있을 당시 시절인데 좀 어린 나이에 우연치 않게 배웠던 운동인데 그냥 잘했어요.
네.
잘해가지고 그걸로 뭐 지금까지 오고 있는데 뭐 그렇게 선수 생활은 한국에서 입식 타격으로만 선수 생활을 했었어요.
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다음 질문으로 감독으로서 활동도 하신 걸로 알고 있었는데 혹시 같이 함께 훈련했던 동료 선수들이 누가 있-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그 처음 이제 제가 이제 입식 타격을 하다가 이제 일본에 선수의 꿈이 있어서 일본을 갔었어요.
네. 네.
근데 뭐 갔다가 한 일 년 넘게 뭐 시합도 뛰고 하다가 돌아왔는데 뭐 그렇게 짧게 돌아온 이유는 뭐 <laughs> 굳이 제가 설명을 안 해도 대략적으로 나오니까 그때 뭐 사실 뭐 체급도 없고 이럴 당시라서 좀 힘들었어요.
네. 네. 아, 아, 네.
그래서 한국에 왔는데 그때 우연치 않게 이제 일본에서 선수 생활했던 이제 김종환 선수 그를 만나서 이제 저는 이제 좀 어린 나이지만 감독으로 이제 활동을 시작해서 뭐 그때 그 당시 뭐 케이원 때 뭐 임준수 선수, 뭐 김도영 선수 다 케이원 나왔던 선수들, 그다음에 뭐 판크라스의 김성희 선수, 그다음에 뭐 김종환 선수는 물론이고 그냥 같이 뭐 감독이라고는 하지만 그냥 같이 훈련하는 같이 뭐 선수들이죠.
아, 네.
다들 이제 벌써 나이가 뭐 준수도 형이도 나이가 이제 삼십 대 중반인데 뭐 같이 동료 선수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으로 이천 년도 초반에 이렇게 감독 활동을 하시다가 주먹 대통령 김도영 선수의 복귀에 맞춰서 한 십 년 만에 이렇게 돌아오셨는데 감독으로 그동안 어떤 일을 하셨는지.
네. 네. 네.
네.
그것도 이제 예상할 수 있듯이 지금 여기 앉아 있잖아요, 학교에.
네. <laughs> 네.
그게 뭐냐면 어, 좀 지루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어린 나이에 감독을 하니까 음, 사실 컨트롤이 안 되더라고.
네.
그 이제 뭐 다들 베테랑 선수들이고 하니까 컨트롤이 안 돼서 뭐 그러니까 누구 잘잘못이 아니라 제가 힘들더라고, 제가.
음. 네.
그리고 또 저는 사실 뭐 엘리트 출신이 아니다 보니까 그 운동 프로그램적인 것도 그렇고 되게 힘들었어요.
음.
그래서 아, 나는 이거보다는 좀 학문적으로 너무 종합격투기가 너무 틀이 없다 보니까 좀 만들고 싶다, 이런 그냥 어린 나이에 그런 그냥 생각으로 대학 체대 출신이니까 그러니까 대학원을 입학했어요.
네.
그래서 그 십 년 동안 뭐 크고 작게는 뭐 활동을 했어요. 뭐 선수들 뭐 지금 활동하고 있는 해외 단체에서 활동하고 있는 선수들도 제가 그때 체육관도 계속 하면서 학교를 다녀서 와가지고 따로 훈련할 때 도와주고 뭐 앞에 나선 적은 없는데 계속 그래서 이제 격투기 쪽으로 활동은 했는데 뭐 앞에 나설 기회도 없고 뭐 나서려고 하지도 그냥 공부 학교 다니고 이거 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십 년 만에 뭐 학위를 받아서 지금 이제 이렇게 학교에 있게 됐죠.
네. 박사학위 받으셔서 교수님이 되신 건가요, 그러면 이렇게 십 년 만에.
아유, 뭐 그냥.
<laughs> 아무튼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으로 학문적인 부분을 이렇게 교수로서 이렇게 정립을 하시기 위해 노력하신다고 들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에 대해서 학문적으로 이렇게 정립하시는 건가요?
네. 음. 아, 이거를 또 멋있게 얘기할 필요가 없이 그냥 간단하게 제가 생각을 해보면 그냥 이게 뭐든지 교육, 종합격투기 대중화는 항상 꿈꿔요, 저는.
네. 네. 네.
왜냐하면 제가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아이들도 배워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체계도 있어야 되고 운동법 자체가 있어야 되는데 운동법이 없어요. 체육관마다 뭐 그냥 준비 땅 하면은 뭐 스파링하는 체육관도 있고, 예전보단 정말 많이 좋아졌지만 체계적인 운동법도 없고, 또한 이 운동법이 어디에 좋은지, 어디 훈련을 하면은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이런 것들을 좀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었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지금 제가 음 계속 연구하고 있는 거는 성인뿐만 아니라 이제 에, 좀 엘리트하게 아이들도 체육관에서, 태권도 체육관뿐만 아니라 종합격투기 체육관에서도 예절을 갖추고, 그 다음에 뭐 서로 치고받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
네. 네.
거기서 음, 뭐 운동법을 이용해서 훈련을 해서 아이들이 뭐 발육 발달이 좋고 이런 걸 좀 증명하고 싶어하고, 뭐 사실 지금도 뭐 제가 발표도 항상 하고 있지만 그 실험을 하면서 좀 증명이 되고 있어요.
네.
왜냐하면 서서만 하는 것도 아니고 뭐 누워서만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서서도 하고 중간 과정도 있고 누워서도 하고, 그거를 이제 운동법들을 종합격투기를 활용한 운동법을 이제 만드는 게 제가 좀 학문적으로 좀 앞으로 더 해야 되지 않나, 발전시켜야 되지 않나.
네. 음. 네, 알겠습니다. 혹시 또 다른 부분으로 학문적으로 이렇게 뭐 채백하셨다든지 뭐 그런 부분이 있으신가요?
아, 저 요번에 요번에 여기 책 나왔는데 요거는 뭐 솔직히 얘기하면은 학문, 네, 종합격투기 원포인트 레슨인데 학문적인 거보다는 이게 보면은 타격, 그라운드, 그 다음에 뭐 takedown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그러니까 교본이에요.
네. 아, 네네. 네. 종합격투기. 네. 네. Takedown. 네. 아,
격투기를 처음 접하는 사람이나 아니면은 뭐 관장님들이 사실 종합격투기 관장님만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어, 뭐 다른 체육관 관장님들도 아이들 정도는 가르칠 수 있고, 그리고 또 처음 뭐든지 처음 시작할 때 어렵잖아요.
네. 네. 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한번 이제 책 통해 가지고 기초 기술들을 이렇게 배운 다음에 조금 더 관심 있는 사람들은 체육관에 더 한 발짝 다가가서 배울 수도 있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좀 교본식으로 만들어 봤어요. 근데 지금 뭐 제 측근들은 책 가지고 수업한대요.
네.
왜냐면 뭐 맨날 뭐 했다 뭐 했다 뭐 했다 뭐 했다 그냥 머리 아프니까 오늘 그냥 순서대로.
음, 네. 음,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교본이 딱히 그냥 외국에는 좀 있긴 한데 그냥 종합격투기 교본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온 것들이 있긴 해도 저는 그냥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좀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눠서 그래서 책을 써봤는데 어 뭐 다들 좋게 얘기해 주세요.
네. 음, 네. 아, 다행이네요.
네.
<laughs> 책 저도 저거 샀는데 잘 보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체육학과 출신이신데 엠엠에이 쪽 관련 논문을 쓰셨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 네.
대략 어떤 내용의 논문인지 알 수 있을까요?
그거예요. 아까 얘기한 언급한 건데 아예 졸업 논, 논문을 몇 개를 썼는데 그 중에 하나를 소개하자면은 그 종합격투기 운동법이 그 서로 치고받는 게 아니라 그러기 위해서는 뭐 스텝도 하고 펀치 연습도 하고 뭐 takedown 연습도 하고 뭐 스프라도 하고 여러 가지 운동법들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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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것들을 유아 게임으로 만들었어요. 아이들이 게임으로 할 수 있게끔 만들어서 그거를 유아한테 적용을 시켰어요.
음, 네,
십육 주 동안. 그래서 원래 유아 체육을 하는 집단이랑 이 종합격투기 운동을 한 집단이랑 어떤 결과가 있는지, 차이가 있는지 이걸 비교했어요.
네, 네,
그게 이제 졸업 논문의 내용이에요.
어,
그래서 뭐 어마어마한 결과를 바란 건 아니에요. 왜냐면 유아들은 유아를 가지고 십몇 주를 했다 그래서 갑자기 뭐 너무 좋아지면 노벨상을 받겠죠.
네.
근데 <laughs> 그건 아니고, 근데 되게 재밌는 게 조작 능력이라고 해요. 이렇게 막 이렇게 뭐 이제 아이들의 뭐 움직이는 조작 능력이 좋아졌어요. 근력, 체력은 다 비슷한데 그거 뭐냐 하면은 제가 볼 때는 종합격투기가 동작이 많잖아요.
네.
이렇게 서로 엉켜서도 하고 뭐 하는 것들이 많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조작 능력들이 좋아지지 않았나.
네.
더 개발하려고 해요. 그래서 그 어떤 것 때문에 조작 능력이 좋아졌는지도 좀 연구를 해야 되고, 그리고 또 계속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연구를 해서 그게 이제 결론이 나는 게 제가 말하는 이제 모든 체육관 아니 이런 데서 유아들을 가리킬 수 있는 좋은 운동법을 만들어서 그 아이들이 커서 더 좋은 선수로도 성장할 수 있고 좋은 지도자가 될 수 있고 하는 게 이제 제 바람인 거죠.
네. 네.
대중화의 그게 처음 아닐까 싶어요.
아, 종합격투기의 대중화.
그죠?
네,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으로 현재 엠엠에이계에서는 한국 엠엠에이 이쪽 계에서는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어, 뭐 단체로 따지니까 탑에프씨라는 시합이 있잖아요.
네.
탑에프, 탑에프씨 운행, 운영위원장으로 지금 소속돼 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그쪽에서 뭐 제가 평상시에는 이렇게 학교에 있고 이제 시합 관련해 가지고 이제 대표님들과 뭐 의견을 많이 조율하고 뭐 그러고 있는 단계요.
네.
뭐 이제 그것도 다 대중화를 위해서요.
아, 네.
예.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방금 사회에프씨 운영위원장이라고 하셨고 아까 김도영 선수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이번에 김도영 선수가 링 해설, 링 해설로 올라갔잖아요.
예. 네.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갑자기 궁금하네요.
그게 아 이런 얘기해도 대표님한테 혼날지 모르겠는데 하동진 대표님이 원래 링 해설을 직접 하셨어요.
네. 네. 네네.
근데 캐릭터가 너무 세요.
네.
캐릭터가 세가지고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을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네.
그러면 감히 얘기하자면 그래도 어, 주먹 대통령 캐릭터 좀 있잖아요.
네.
지금 무슨 말 웃는 거 보면.
네네.
그래서 제가 이제 주먹 대통령을 이제 추천하게 됐고, 그리고 또 처음 치고 잘했어요.
네.
제가 볼 때 처음 치고 그것도 연습한 것도 아니고 <laughs>
네. 아, 즉흥적으로 나와서 이렇게 보는 건가요?
그냥 이거는 이거는 주먹 대통령밖에 뭐, 뭐 할 사람 없다 그래서 올려 보냈는데 잘했고, 그리고 재밌었어요.
네.
뭐 정찬성 선수 나왔을 때도 뭐, 뭐 자기가 키웠다는 둥 뭐 이상한 소리 하고 <laughs> 그래서 좀 재밌었고, 그리고 아 그리고 뭐 솔직히 얘기하면은 아마 전 세계에서 셔독 전적이 가장 많은 링 해설이 아닐까.
네. 네. 네.
어, 어, 저 그, 어, 셔독 전적 엄청 많거든요.
<laughs> 아, 그러겠네요. 서독전쟁이 제일 많은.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재밌었고 앞으로도 많이 발전할 수 있는 친구죠.
네. 음.
앞으로 김도영 링 해설을 계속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네. 지금 탑에프씨 쪽에서 운영위원장으로 계시는데 앞으로 탑에프씨를 위한 이렇게 방향적인 부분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네. 아, 저는 그냥 솔직히 음, 지금 좀 잘, 잘 발전하고 있어요.
네.
이게 굴곡이 없어요.
네.
지금 좀 이렇게 발전하고 있는 단계인데 지금 많이 좋아진 게 어떤 거가 좋았다고 하냐면 뭐 회사적인 걸 제가 뭐 관여하는 수는 없고 이제 관객들의 수준 그리고 평가들이 굉장히 좋아졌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거 시합장에서 느낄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이거 그냥 홍보차가 아니라 제가 감히 생각해 보면 이 참여 스포츠가 있고 이렇게 직접 하는 참여 스포츠가 있듯이 이제 관중 스포츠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나는 이 종합격투기가 관중 스포츠로서는 정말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왜 그런 생각을 하냐면 종합격투기를 모르는 사람 아직도 많아요.
네.
근데 시합장에 오면은 이렇게 와 있잖아요. 모르는 사람도 많이 와 있어요.
네.
근데 요번 시합 때도 그렇지만 undercard부터 뭐 메인 이벤트까지 관중석 꽉 차 있어 나간 사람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은 누구 선수 하나 빠지면은 자기네 아는 사람 나가고 나가고 있는데 이건 이제 경기가 재밌으니까 와 있는 거예요.
네.
경기 너무 재밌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추구하는 게 그거예요. 진짜 경기를 재밌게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가 필요해요. 선수들의 마음가짐도 필요하고 수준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지금 요번 주말에도 아마리그가 있었어요.
네.
거기, 거기에 신경 많이 써요. 왜냐면 좋은 선수들이 많이 나와야 되고
네.
또 좀 더 발전시켜가지고 또 모르겠어. 타 단체로 더 좋은 조건으로 가게 되면은 보내줘야 돼요. 그게 이제 그게 대중화예요.
네.
그래서 그 친구들이 더 유명한 선수가 돼서 종합격투기를 알려줘야 돼요.
네.
그러는데 기여할 수 있는 단체가 되기 위해서 좀 지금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기대해도 될 것 같아요. 뭐 지금은 제가 이비방정이다 뭐 얘기할 수는 없는데 좋은 일들도 많이 생기고 있고, 그리고 또 좋아요.
네.
저는 이렇게 또 저는 제자리에서 제자리에서 또 학문적으로 뭔가 만들어서 이렇게 다 하고 싶어요. 좀 이제 선수들 어느 선수들인지 지도자든지 공부 쪽으로 뭐 생각이 있다. 어, 얼마든지 도와줄 의향이 있고, 또 지금 현재 그 석상의 과정에 있는 친구 있어요.
네.
뭐 이름 얘기해도 다 아는 친구인데 그 뭐 이름 얘기해도 상관없잖아.
상관없습니다.
양동이.
네네.
어, 나름 어, 그 텔레비 보면 그렇게 안 보이는데 공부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어저께도 통화했는데 어, 물론 저희 학교 아니지만 저는 얼마든지 그리고 노력하고 해가지고 다 같이 성장할 수 있는 뭐 이런 게 됐으면 그런 취지에서 탑에프씨 제가 그렇게 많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거기 있는 선수들도 그렇고 다 어디든지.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으로 앞으로 한국 엠엠에이, 한국 엠엠에이계를 위해서 어떤 목표를 갖고 활동하실 건지.
어. 아, 저는 그거예요. 지금까지 얘기한 건데 그, 이 체육관, 아, 태권도 체육관에 종합격투기 걸어놓고 합기도 체육관에 종합격투기 걸어놓고 이런 게 아니고 종합격투기 체육관에 주짓수 걸어놓고 삼보도 걸어놓고 뭐 왜냐면은 그게 더 그러니까 뭐, 뭐 장단점을 떠나서 어찌 됐건 뭐 태권도처럼 사람들이 많이 하는 체육관이 그 종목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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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걸 위해서는 아이들이 해야 되니까 <laughs> 그리고 아이들은 미래예요.
네.
그래서 <laughs> 아이들을 위해서 많은 운동법들을 개발해가지고 어, 전파하려고 해요.
네.
그리고 우리 후배들도 다들 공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도와줄 거라고 생각해요.
네, 알겠습니다. 질문은 다 끝났고요.
네.
마지막으로 격투 팬분들에게 하실 말씀 있으면 부탁드립니다.
음, 그 아까도 얘기한 이 시합장에서 열기가 굉장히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꼭 티비보다 낫다 이건 아닌데 분명히 못 듣는 소리 막 이런 것들이 너무나 많아요. 특히 격투기란 종목 자체가 실제로 보는 거랑은 너무나 틀려요. 어, 뭐 더 무서울 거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다른 느낌을 같이 링에 올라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거 팬들 여러분들도 뭐 시간 되시고 그 기회 되시면은 한국 격투기 시합 좋은 단체들 많으니까 찾아서 그 가서 보시고 뭐 저희들한테 의견도 제시해 주시면 더 좋은 시합으로 만들고 그렇게 되면 어 선수들의 처우도 더 좋아지고 그렇게 된다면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종합격투기로 어 뭐 둘째가라면 손꼽히는 나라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많이 참여 부탁드려요. 많이 봐주시고 티비로도 많이 봐주시고 기회 되시면은 시합장도 많이 찾아와 주시고 그리고 항상 이제 관심 잃지 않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실 말씀 다 하셨나요?
네.
네. 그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명대학교 스포츠산업학과 김상진 교수님과 함께한 내일은 챔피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